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동의보감 탕액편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난 시간에서 이제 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 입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독특한 표기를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이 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팥꽃입니다. 그래서 이 곳을 잘 보시면 이렇게 시옷 기역으로 되어 있는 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시대의 아름다운 이 작품들의 이 아름다운 이 표기법들을 잘 봐 주십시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송미가 되겠습니다. 송미로 되어 있고 이렇게 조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제 좁쌀을 이렇게 표기를 했다 보시면 됩니다. 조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읍 시옷 점으로 찍고 리을로 되기 때문에 발음을 부드럽게 살로 발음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딘송미로 되어 있습니다. 딘송미. 지금은 진이지만 바, 발음이 이제 조선시대 때는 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딘송미. 묵은 조살을 이렇게 이 딘송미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송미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살 가라앉촌 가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래도 여기는 이 점에 대한 그 음가를 지금의 음가로 맞춰서 읽으면 훨씬 더 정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라 아니면 또 이렇게 가루 이렇게 발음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조살 가라앉촌 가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좁쌀을 가라앉힌 가루를 이렇게 이 송미분, 이 조, 조, 조살, 이 가라앉촌 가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로, 지금은 이제 후, 후로, 구로 읽는데, 당시 보면은 자료주석의 발음에 보면은 이렇게 구로 되어 있고 또 언해서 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은 구지만 또 실제 세속에서 쓸 때는 후로 되어 있다는 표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살미시로 됐습니다. 조살미시에서 좁쌀로 만든 미숫가루를 이렇게 조살미시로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송미감즙이 되겠습니다. 송미감즙. 이 조쌀 신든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좁쌀을 씻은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쌀 신든물, 쌀 뜬물 할 때 이제 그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쌀 신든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미가 되겠습니다. 얼미, 조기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전에 배운 이제 콩기름을 생각하시면 이제 콩기름이 콩나물이니까 조기름이니까 이렇게 좁쌀로 키운 이렇게 나물에서 조나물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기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갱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발음이 경도되고 이렇게 또 갱으로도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표기로 어, 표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교환 니쌀로 되어 있습니다. 좋은 니쌀, 좋은 맵쌀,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딘품미가 되겠습니다. 딘품미. 창에 들어 묵은 살입니다. 창고에 들어 있어서 묵은 쌀을 이렇게 이 창에 들어 묵은 살로 딘품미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미가 되겠습니다. 나미, 이 니 찻살입니다. 니 찻살. 그래서 이 찹쌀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니 찻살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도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찰벼딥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찹쌀의 그 볏짚을 이렇게 이 찰벼딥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청량미가 되겠습니다. 청량미에서 생동차를 이렇게 이 청량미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